오늘 할 거 <clears throat> 이 뭐야 포세이큰이 업데이트했죠. 그거를 정리해 볼 겁니다. 일단 논리가 나왔어요. 음, 돈도 그리고 이 피자 가게에서 일하세요 맵이 추가됐습니다. 음흠. 이게 그 쿨키드가 해킹한 피자 가게에서 일하세요죠. 음, 여기 오, 열 개. 근데 저는 벌써 있네. 이게 많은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와, 이거 더 얘가 쿨키드, 얘가 아빠. 아, 이겼고요. 네, 여기에 이제 로비가 바뀌었습니다. 여기에 막 사진들도 붙어있고, 뭐 얘는 그리고 도박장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여기에 그 기계가 있었는데 없어졌고, 여기에 이렇게 생겼고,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생긴 것 같아요. 다트도 위쪽에 생겼고, 여기도 이렇게 생겼고요. 음, 밖에도 업데이트가 된 거 없는 것 같은데? 논리고요. 나왔네요. 오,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, 우와, 던지는 것도, 오, 별 던지기. 우와, 와, 우와, 킬 모션이 완전 튕겨져 나가네요. 이걸로 이제 업데이트 내용은 끝입니다. 추가된 맵이 더 보고 싶다면은 직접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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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.